동료도 5개 밖에 없어 넣을 것도, 많이 넣어 거기 그 무서운 동료 거기 있잖아 아, 토마토? 응. 맞네, 멋댕이 토마토 진짜 내가 아는 그 아동과 연애 응. 중에 가장 강렬한 응. 응. 너왜잘 본다는 응. 확실히 애가 컸다는 게 느껴져 엄마엄마 응. 엄마래, 엄마 엄마래, 엄마, 엄마. 엄마. 잘한다 진짜 응. 그래. 누나 음, 아빠도 해줘 아빠도 서운해한데 엄마보다 아빠 먼저 해줘 아빠 또 엄마 있어 <laughs> 아 유은 지메요 내일부터 유은하고 아내가 처가에 내려가 있을 거예요 다 썼어? 음한두세네 어, 이거 배. 이것도 들고 가 아니야 얘는 안 돼. 이 이거만 이거 들고 가응 이거 들고 가 아니, 두벅아. 아니? 우리 리는 오늘도 컨디이 좋고 응. 그렇지? 우리 딸 우리 딸 신났어? 외 할머니 집지 생각하니까 신났구나 응자 이제 짐을 옮겨볼 거예요 거의 뭐 주인 이사네 이사 갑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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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안녕 뭐지? 오 오빠 어떻게 자랐다 장난 아니지 앞, 앞에 거의 없어 봐봐. <laughs> 미콘, 응. 병량관, 여기 봐봐 밀란드 코콜 유모차. 응 <laughs> 뭐? 장난감 리 지금 자야되는 시간이지 무슨 산이야고산이산자첫 도전 산에서 뭘수유 에이 <laughs> 귀여워. 오빠 차가 이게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안 맞네. 맞네. 이 없이 해야겠다 그냥. 아, 그래. 이거는 안 됐어. 없이. 어쩌겠어. 내가 밖에 나가서 반대편을서 있을게. 보이지? 안 보여, 안 보여. 어. 안 보여, 가까이. 완전히 얼굴 붙이나 보여. <laughs> 아빠 무서워. 이제 <laughs> 찾아와. <사정 봐>. 가자. <laughs> 가자, 가자. 여기가. 고속도로 휴게실이라는 곳이야. 나는 태어나서 처음 아버지. 아 여기 여보 여기 저기 담배 있거든. 응, 어, 그래서 어. 일로 가자. 아예, 어. 아예 반대편으로 가자. 응. 차 있는대로. 아빠가 사던 합사를 했네. 휴변실도 어. 피하고. 어, 일로 들어가자. 네. 유나 아시기에? 안 울고 잘했어 기저귀 갈아야 되아 기저귀 갈자 아 이게 쏠리는구나 에이. 집에서 나와서 차두시간 타고 휴게소에서 맘마 먹고 컨디션이 나빠지지가 않네 계속 기분이 좋네 살짝 울지도 않고 탈색로 탈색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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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색1 탈색자. 탈색